예, 반갑습니다. 한국납세자연맹의 김선택 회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말정산의 어떤 세테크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말정산에서 자신의 총연봉에서 비과세를 제외하고 이제 연말정산을 시작합니다. 비과세라는 것은 보통 식대, 차량 유지비가 대표적이죠. 이런 것은 회사에서 급여 항목을 정할 때 비과세 항목으로 급여를 이렇게 배정해서 지급하면은 근로자 입장에서는 유리하겠죠. 즉 비과세가 총급여에서 빠지기 때문에 세금은 적게 나옵니다. 그리고 총급여액에서 근로소득공제를 뺀 금액이 근로소득 금액입니다. 그리고 근로소득공제라는 것은 필요경비적인 공제를 해, 일괄적으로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연봉에 따라서 그 퍼센트는 조금씩 이렇게 틀리게 어, 공제를 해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근로소득 금액이 가장 그 중요합니다. 즉 근로소득 공제 금액이 꼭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되는데, 어, 총급여에서 이제 그 근로소득 공제 금액을 뺀 금액이 이제 그 근로소득 어, 금액이죠. 그래서 세법에는 그 부양가족의 소득 금액이 백만 원이 넘어가면은 부모님 공제도 안 되고, 어, 자녀 공제도 안 되고, 배우자 공제도 안 됩니다. 즉 배우자가 소득 금액이 백만 원이 어, 넘어가면은 소득 공제가 안 되는데, 그 백만 원이라는 개념이 이 연봉이 백만 원이 아니고 이 소득 금액이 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연봉으로 환산하면은 오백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배우자가 근로자인 경우에는 어, 일 년간 작년 연봉이 오백만 원이 초과하면은 배우자 공제를 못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그리고 근로소득 금액에서 소득공제를 뺀 금액이 과세표준이죠. 소득공제라는 것은 어, 기본공제나 뭐 추가공제, 신용카드, 의료비, 어, 보험료 공제 등 어, 특별공제가 있겠죠. 이러한 어, 소득공제는 자, 인적공제처럼 기본공제처럼 최대생계비적인 성격으로 이제 공제해주는 항목도 있고, 신용카드 공제처럼 어, 원래는 비용으로 공제하면 안 되는데 국가에서 어, 사업자의 과세표준을 양성하기 위해서 특별하게 정책적 목적으로 공제해주는 항목으로 구분됩니다.
아, 그리고 그 소득금액에서 소득공제를 뺀 금액이 과세표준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세금 환급을 많이 받으시려면은 이 소득공제를 많이 받아야 됩니다. 소득공제를. 소득공제를 많이 받으면은 이 과세표준이 적어지겠죠. 과세표준이 적어지고, 어, 과세표준에서 자, 이렇게 누진세율을 곱한 것이 산출세액입니다. 그래서, 어, 소득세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될 게 이 누진세라는 거죠. 누진세라는 것은 과세표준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세율이 누진적으로 인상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세금을 낮추기 위해서는 이 과세표준의 누진세 구간을 낮춰야 됩니다. 이거는 낮추려면 소득공제를 많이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맞벌이 부부 같은 경우에는 연봉 차이가 많은 나는, 나는 경우에는 연봉이 높은 쪽으로 소득공제를 몰아서, 어, 소득공제를 하시면 되고, 되지만은 연봉 차이가 비슷하거나 또는, 어, 가족 전체적으로 소득공제가 많은 경우, 부모님이 계시거나 자녀가 많거나 또는 특별공제 금액이 많은 경우에는 소득공제를 적절히, 어, 부부 양쪽으로 나누어서 남편과 아내의 과세표준 누진 구간을 동시에 낮춰야 가족 전체의 세금 환급을, 어, 많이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 과세표준에서 세율을 곱한 것이 산출세액이죠. 즉 산출세액에서 세액공제를 한 것이 이제 결정세액입니다. 어, 세액공제라는 것은, 어, 근로소득 그 세액공제가 있고, 근로소득 세액공제는 일률적으로 공제해 줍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제 그 정치자금, 어, 기부금 공제가 있는데, 정치자금 기부금 공제는, 어, 십만 원 내고 십만 원 돌려받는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세액공제의 그 대표적인 항목 중에 하나가 정치자금, 어, 세액공제입니다. 십만 원 내고 십만 원 돌려받는다는, 어, 정치자금 세액공제죠. 근데 이 세액공제는 한도가 있습니다. 즉, 이 산출세액을 한도로, 어, 공제를 해주는 거죠. 이 산출세액이 오만 원인데 정치자금 기부금을 십만 원을 했다 그러면은 오만 원밖에 공제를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산출세액을 이 칠만 원인데 정치자금 세액공제 기부를 십만 원 하시면은 칠만 원밖에 공제가 안 돼서 삼만 원은 공제를 못 받습니다. 그 세액공제는 무한정 공제를 해주는 게 아니고 이 산출세액을 한도로 공제를 해준다.
그리고 이 산출세액에서 세액공제를 한 금액이 결정세액입니다. 이 결정세액이 여러분들이 일 년간 열심히 일해서 번 소득에 내는 세금의 총액이라는 거죠. 즉 국가에서 근로소득세로 징수하는 금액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금액에서 기납부세액을 빼는 거죠. 즉 기납부세액이라는 것은 우리가 매달 봉급받을 때 원천징수되는 세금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기납부세액이 결정세액보다 많으면은 이월 달에 환급이 생기는 거고, 거꾸로 어, 적으면은 납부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연말정산 제도라는 것은 매달 봉급받을 때 어, 세금을 대충 원천징수한다. 즉 부양가족이라든지 사대보험만 반영해서 세금을 떼고 연말에 어, 이제 특별공제, 어, 교육비 공제나 신용카드 공제, 주택자금공제 등 이러한 정확한 소득공제를 반영해서 다시 세금을 계산해서 정산하는 제도가 연말정산 제도입니다. 그래서 연말정산에 있어서 세금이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소득세다. 소득세는 원칙적으로 개인이 직접 어, 세무서에다가 세금 신고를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어, 근로자의 편의를 위해서 회사가 대신 신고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가 연말정산 제도입니다. 그래서 미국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연말정산 제도가 없습니다. 모든 근로자들이 어, 다 소득세 확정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고, 중국과 같은 경우에는 매달 원천징수 되는 걸로 어, 대충 세금을 어, 다 끝내버립니다. 즉 연말정산 제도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연말정산 제도라는 것은 우리나라에 있는 특이한 제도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우리 세테크에서 여러분들이 꼭 이해하셔야 될 게, 자, 이 소득공제를, 소득공제를 받으면은, 백만 원을 받으면은 내가 얼마나 환급 받는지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소득공제를 백만 원을 내가 추가로 더 받으면은 세금 환급을 백만 원을 더 받는다는 의미는 아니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과세표준의, 예, 과세표준의 누진 구간에 따라서 환급액이 달라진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소득공제 백만 원을 받더라도 이 과세표준 누진 구간이 높은 사람은 세금 환급을 더 많이 받게 되는 거고, 적은 사람은 절세 효과가 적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 조금 있으면은 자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득공제 중에서 어, 근로자만 공제를 받는 항목이 있습니다. 즉 사업자에게는 공제가 안 되는 항목도 있다. 즉 대표적인 것이 교육비 공제라든지 의료비 공제, 신용카드 공제는 사업자들은 공제가 안 됩니다. 그래서 맞벌이 부부 같은 경우에 아내가 사업자인 경우에는 의료비 공제나 교육비 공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근로자가 가능하면은 공제받는 것이 유리하다는 것도 세테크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예, 조금 전에 우리나라 그 세율은 누진세라고 이야기했죠. 소득세 세테크의 기본 원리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이 누진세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그 과세표준의 이 구간에서 천이백만 원 이하인 경우는 육 퍼센트, 천이백만 원 초과해서 사천육백만 원 이하는 십오 퍼센트, 사천육백만 원에서 팔천팔백만 원 이하는 이십사 퍼센트, 팔천팔백만 원 초과는 삼십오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즉 주민세 제외한 소득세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과세표준이 만일에 오천육백만 원이나 했을 때, 즉 천이백만 원까지는 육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 그리고 삼천사백만 원, 천이백만 원 초과 사천육백만 원 이 사이가 삼천사백만 원입니다. 이까지는 십오 퍼센트. 나머지 사천육백만 원을 초과하는 천만 원에 대해서는 이십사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세표준이 어, 증가함에 따라서 세율이 굉장히 누진적으로 어, 이렇게 증가하는 것이 누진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봉급이 인상됐을 때, 어, 봉급 인상이 실제적으로 자기 통장에 세금 떼고 이렇게 돈 돌아오는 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 원리는 어, 여기 있는 거죠. 만일에 사천육백만 원에서 팔천팔백만 원 이하인 근로자가 어, 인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어, 봉급이 천만 원 인상돼도 국가에서 이십사 퍼센트의 소득세, 그리고 여기에 또 십 퍼센트 주민세가 붙죠. 주민세. 그리고 또 사대보험료를 어, 떼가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세금으로 굉장히 많이 떼갑니다. 특히 팔천팔백만 원 초과되는 사람, 즉 연봉이 한 일억 뭐 오천 되는 이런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봉급이 천만 원이 올라도 소득세 삼십오 퍼센트, 주민세 삼 점 오 퍼센트, 어, 건강보험료 해서 사대보험료까지 다 합치면은 한 사십이 퍼센트 정도를 국가에서 강제로 가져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천만 원이 봉급이 인상돼도 자기 호주머니에 들어온 것은 오백팔십만 원밖에 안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음, 상당히 어, 주의하셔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봉급이 인상되면 일반적으로 근로자들은 아, 천만 원 인상되면 천만 원이 다 인상되는 것 같이 이렇게 어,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세금하고 이제 물가 인상률까지 하면 실제적으로 봉급 인상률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누진세의 이 개념이 왜 중요하냐면은 실제적으로 소득세, 소득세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사업소득자도 소득세고 근로소득자도 소득세입니다. 그래서 특히 맞벌이 부부 세테크에 있어서 배우자가 사업을 하거나 사업을 하고 나는 근로자다 했을 때 부모님이나 자녀를 남편이 받을 수도 있고 아내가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쪽에서 소득공제를 받는 것이 유리한가는 이 과세표준 구간에 따라서 틀리다는 겁니다. 만일에 남편이 팔천팔백만 원 초과되는 구간이 있고 아내가 천이백만 원 이하의 구간이 있으면은 당연히 연봉 차이가 많이 나서 남편이 받는 게 유리하겠죠. 그렇지만 연봉 차이가 어, 비슷할 때는 어, 남편이나 아내나 이 과세표준 누진기간을 똑같이 낮춰야 어, 이렇게 가족 전체적으로 세금이 어, 적게 나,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더 어, 우리가 절세 비율을 어, 설명하는 표죠. 그래서 내가 만일 백만 원을 소득공제를 받으면은 얼마를 환급 받을까? 실제적으로 그 계산한 표입니다. 그래서 어, 사업자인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소득세 앞, 앞에 본 소득세율 구간하고 똑같습니다. 절세 비율이 똑같지만은 근로자는 천오백만 원, 과세표준이 천오백만 어, 이 구간 이하인 경우에는 실제로 이 세율보다 이렇게 절세 비율이 낮습니다. 그 낮은 이유는 그 근로소득, 어, 앞에서 본 산출세액에서 근로소득 세액공제를 하고 결정세액으로 가죠. 그래서 모든 근로자들이 근로소득 세액공제를 받는데 이 근로소득 세액공제가 적용되는 구간에 있어서는 실제 소득세보다 절세 비율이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주, 어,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연봉이 좀 낮아서 이, 어, 과세표준이 천오백오십삼만 삼천 원 이하인 경우에는 절세 비율이 굉장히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도 설-, 설명할 수 있습니다. 만일에 C 구간인 경우에, 어, 남편이 근로자이고 아내가 사업자인 경우에는, 어, 아내가 절세 비율이 높죠. 그래서, 어, 아내 쪽에서, 어, 부양가족 공제를 받으면은 더 유리할 수도 있다. 이제 그런 이, 표입니다. 이 표를 잘 이해하시고 이 표를 프로그램으로 만드는 것이 우리 납세연맹의 절세계산기 스마트폰 앱의, 어, 소득공제 계산기가 바로 이 표를, 어, 프로그램에 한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는 우리가 이제 세테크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제가, 어, 이천구 년도 연말정산 세법에서, 어, 이렇게 계산한 표죠. 만일에 따로 사는 부모님이 공제된다는 정보를 몰라서, 어, 지금 많이 알았다 그러면은, 어, 어, 만일 부모님이, 어, 이렇게 칠십 세 이상이다 이런 가정하에서 제가 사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공제 백오십만 원을 부모님에 대해서 받고 경로우대도 백만 원 받고, 그리고 어머니에 대해서 어머니는 육십오 세 이상이기 때문에 또 기본공제 받고 백오십만 원 받고 했어. 총 두 분 부모에 의해서 사백만 원의 소득공제를 누락했다고 했을 때 과거 오 년간은 지금 납세연맹의 환급 도우미 서비스를 이용하시면은 지금도 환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과거 오 년간 환급받는 금액과 향후 오 년간, 즉 매년 연말정산하는 거죠. 매년, 어, 따로 사는 부모에 대해서 이제 지금 우리가 정보를 입수하게 되면은 앞으로 오 년간 매년 또 세금을 절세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두 개 다 더해 보면은, 어, 지금 현재 현재 가치로 계산했을 때 얼마의 가치가 있는가를 계산한 건 표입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D 구간에 있는 근로자인 경우에는, 어, 실질적으로 현재 가치로 해서 사백칠십만 원의 가치를 가지는 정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G 구간에 있는 이렇게 연봉, 억대 연봉자인 경우에는, 어, 십 년간 절세 효과가 현재 가치로 천사백오십오만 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일에 억대 연봉자가 있는데 시골에 있는 따로 사는 부모에 대해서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이러한 세법을 몰랐다. 근데 제가 지금 이, 이제 이렇게 동영상을 보시고 알게 되었다 했을 때 이 정보의 가치가 돈으로 환산했을 때 얼마냐를 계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천사백오십오만 원을 지금 드리는 겁니다. 예, 이 동영상을 보시는 이 억대 연봉자에게, 어, 주는, 어, 효과가 똑같다 이런 거를 표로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세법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첫째, 세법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는 지금까지 우리가 근로자든 사업자든 평생 따라다니는 것이 이 소득세입니다. 소득이 있는 한 세금은 내야 된다. 그래서 세금이라는 것은 자신의 소득에서 국가가 강제적으로 걷어가는 거죠. 그런데 인간이라는 것은 항상 부를 축적하고 싶은 거 아닙니까? 가능하면 내가 재산을 많이 모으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래서 국가에서 강제적으로 세금을 떼간다는 것은 어, 자기 재산을 줄이는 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 세금에 대해서 잘 모르시면은 안 내도 되는 세금을 많이 납부를 하시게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세법, 납세연맹에서는 납세자의 이제 권리 중에서 절세권을 이야기합니다. 절세권이라는 것은 정당하게 내야 될 세금만 내고 안 내도 되는 세금은 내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절세권이죠. 납세자들이 이제 절세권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세법을 공부해야 된다 그런 겁니다. 두 번째로 세법을 공부해야 되는 것은 세금은 하나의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우리 알러브 주권 김영삼 씨라고 제가 사무실에서 만났는데 그분은 어, 비상장 주식을 양도하고 사기를 당했습니다. 사기를 당했는데 그 주식 대금을 못 받았습니다. 그렇지만은 세법에는 명의 개설을 한 시점에 돈을 받지 못하더라도 뭐 돈을 받은 걸로 봐서 양도세수를 내도 됐습니다. 그분은 어 아주 많은 세금 체납으로 굉장히 많이 지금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내가 사기 때문에 고통받는 것이 아니고 이 불합리한 세금 때문에 인생이 망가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거 마찬가지. 우리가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자동차 사고에 대해서 보험을 드는 거죠. 위험에 대해서 회피하기 위해서. 저 그런 거 마찬가지로 이 세금이라는 것은 어 실제적으로 언제 나를 어 고통에 몰아넣을 수도 있다는 거죠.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세금 때문에 피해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불합리한 세금에 대해서 이제 피해를 당하지 않으시려면은 사전에 세금을 공부해야 된다는 거고, 또 세 번째로 세금이라는 것은 우리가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세금을 내야 되는 거죠. 그런데 하루다, 하루가 멀다 하고 신문에서는 세금이 낭비되는 기사가 많이 뜨지 않습니까? 즉 내가 내는 세금이 낭비되지 않고 잘 쓰여져야 내 행복지수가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금이 낭비되지 않아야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데 쓰여지고, 도서관을 건립하는 데 쓰여지고, 공원을 만드는 데 세금이 잘 쓰여져서 내 행복지수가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많은 납세자들이 자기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세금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세금을 세테크를 잘 하려면은 시테크를 잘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그래서 어, 세금은 일 년 단위로 계산됩니다. 그래서 어, 어느 연도의 소득으로 귀속시키느냐에 따라서 세금 부담이 틀려진다는 거죠. 세금은 궁극적으로 누진세이기 때문에 어, 이천구 년도 소득을 할지 이천십 년도 소득을 할지에 따라서 세 부담이 틀려집니다. 특히 십이월 말일이 중요한데 형제자매 같은 경우에는 어, 주민등록을 십이월 안으로 옮겨야만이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다. 즉 부모님이나 자녀나 배우자는 같이 안 살아도 소득공제가 됩니다. 따로 살아도. 그러나 유독 형제자매만은 주민등록이 같이 되어 있어야만이 소득공제가 된다는 겁니다. 형제자매라는 것은 뭐 처남 처제도 포함되는 거죠. 그래서 주민등록으로 같이 있다가 자, 뭐 캠퍼스 때문에 일시적으로 퇴거하거나 내가 시골에 부모님, 부모님하고 이제 동생하고 같이 거주하다가 취직이 돼서 서울로 올라간 경우에는 일시 퇴거를 봐서 같이 거주를 한 걸로 봅니다. 세법상. 그래서 공제를 받을 수 있죠. 아, 그리고 그 주택자금 공제 같은 경우에도 세대주 요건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어, 판단하기 때문에 어, 세대주가 아닌 경우에는 십이월 말일 안으로 세대주를 바꾸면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주택자금 공제를 하실 때, 어, 그 일 주택인 경우에 그 공제가 되는 그 소득공제 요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 소유수를 계산할 때는 주민등록이 같이 있는 부모님, 어, 주택수도, 어, 포함됩니다. 그래서 내가 주택 한 채 있고 부모님도 주택 한 채 있다. 이렇게 했을 때 부모님과 내가 같은 주택수에 있으면은 주택 두 채로 계산돼서 소득공제를 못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음, 부모님 주민등록을 같이 분리시키는 것이 유리하다, 그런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맞벌이 가정에서 신용카드 절세 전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신용카드는, 어, 최저 한도가 있죠. 최저 한도가 이제 미달될 때는 소득공제가 전혀 안 됩니다. 그래서 소득 한도 밑이라면은, 어, 소득 한, 전혀 소득공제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소득공제가 되는 배우자 카드를 주로 쓰라, 이제 이런 이야기죠. 그리고 거꾸로 소득공제 한도가 초과된 경우에는 초과되어도 또 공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초과되, 신용카드를 많이 써서 초과되면은, 어, 초과되는 금액은 초과 안 되는 배우자 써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의료비는 그 연봉의 삼 퍼센트가 초과돼야 의료비 공제가 되죠. 그래서 만일, 음, 올해 그 의료비를 적게 써서 연봉의 삼 퍼센트 미만이라면은, 음, 십이월 달에 결제를 하지 말고 이월에서 즉 연도를 넘어서, 어, 결제를 하면은 그 의료비는, 어, 즉 내년으로, 어, 귀속돼서 혹시 공제 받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주택 구입 시 잔금 청산일을 내년으로 미루면 절세되는 소득공제도 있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구입할 때 취득 시점은 잔금 청산 시점이죠, 보통. 그래서 잔금 청산을 올해 하느냐 내년에 하느냐에 따라서 주택수 계산에 이 달라집니다. 올해 잔금을 치면은 올해 주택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소, 소, 소득공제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만일에 올해 입사를 했다. 올해 뭐 시월 달에 입사를 해서 올해 연봉이 어, 굉장히 면세점 이하다, 뭐 천만 원 이하다 이렇게 하면은 올해는 아무리 소득공제를 많이 받아도 전혀 절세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소득공제 행위를 내년으로 이원시키라 그런 이야기고, 그리고 부모님 기부금은 어, 공제 대상이 아닙니다. 내가 공제 받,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면은 뭐 근로자 본인 명의로 기부금 영수증을 받아야 어, 공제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사업자나 기타 소득자인 배우자는 어, 신용카드 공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사업자나 기타 소득자인 배우자는 근로자인 배우자의 신용카드를 쓰는 것이 주로 유리하다, 자, 이렇게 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